시편 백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예, 어, 이 오 시간 계속 우리 찬송에 대한 내용을 보고 있는데 오늘 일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일 장. 여러분 찬송가 일 장을 어, 잘 보시면 그 오른쪽 한번 보세요. 오른쪽. 어, 찬송가 일 장 오른쪽 보면 Old Hundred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ld Hundredth. Old 그러면 옛 이런 말이죠. 예, Hundredth는 뭡니까? 백 번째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옛, 옛 백 번째, 뭔가 시편 백 편하고 관련 있는 찬송인 걸 알 수가 있겠죠. 안 그렇습니까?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게 시편 백 편하고 관련이 있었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여러분 오른쪽 계속 보시면 작곡 연도가 나오죠. 작곡 연도를 보시면 천오백오십일 년 이렇게 돼 있죠. 표시가. 어, 찾으셨습니까? 천오백오십일 년 이렇게 돼 있고, 그 작곡가 이름도 거기 나옵니다. 루이 부르주아 이렇게 나오죠. 루이 부르주아라는 사람이 작곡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바로 그 위에 잘 보시면 또 그 영어 나오는데 Genevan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제네바와 연관돼, 제네바 시편과 연관돼 있다는 것 딱 직감으로 알 수 있죠. 우리가 뭐 이게 내용만 보면 어 이거 제네바 시편하고 연관이 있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그래서 어 작곡이 천오백오십일 년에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왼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왼쪽에 왼쪽에 보면 예, 토마스 켄 작사가입니다. 작사가 이름은 토마스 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도를 잘 보시면 천육백삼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칠백십일 년으로 죽은 걸로 되어 있죠. 어, 그러면 어, 이거 좀 <laughs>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작곡이 먼저 된 거죠. 이것은 작사가 먼저가 된 게 아니라 작곡이 먼저 된 거죠. 그래서 어, 작곡이 천오백오십일 년에 이루어졌는데 나중에 한참 지나서 작사가 돼가지고 곡이 붙여진 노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여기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작곡가부터 한번 어, 생각을 해보겠는데, 그 아까 루이 부르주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원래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어, 칼빈이 그 종교 개혁 때문에 스위스 제네바로 오지 않습니까? 그때 제네바를 함께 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네바를 칼빈을 따라와서 이 칼빈과 함께 한 일이 뭐냐면, 그 성 베드로 교회에서 찬송 지휘자로 활동하면서 시편 찬송을 편집을 합니다. 이분이요.
그러니까 이 그 부르주아라는 분은 아주 유명한 그 예를 들면 칼빈 제자로서 시편을 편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그 시편 찬송가 불렀잖아요. 그 시편 찬송가가 바로 우리 제네바 시편 찬송가거든요. 요걸 편집했던 역할을 하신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래서 제네바 시편에 이 곡이 실려 있습니다. 아, 여러분 시편 찬송가 가지고 있나요? 일 장하고 우리 가지고 찬송가 일 장하고 같은 곡이 있습니다. 아, 혹시 보셨어요? 그게 백삼십사 편을 한번 보시면, 네, 백삼십사 편을 보시면 한번 잘 보세요. 그게 어, 우리가 우리 이제 약간 약간 좀 이렇게 변형은 됐어요. 그런데 요거하고 같은 곡이에요. 만복의 그 이렇게 돼 있지만 밤중에 여호와 집에 이렇게 돼 있죠. 어때요, 여러분? 흐름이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 시편 백삼십사 편 밤중에 여호와 집에 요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일 장 찬송가 일 장의 원래 곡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원래 이게 곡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그래서 그 제네바 시편의 이 백삼십사 편인데 이것이 이제 이렇게 곡으로 왔는데 이게 이제 어디로 넘어가냐면 이 곡조가 스코틀랜드, 여러분 스코틀랜드에 가면 그게 이제 우리 장로교의 출발점을 삼는 게 스코틀랜드 아닙니까? 스코틀랜드에 가면 이제 거기에서 시편 팔십칠 편 정도의 시편 찬송가가 만들어지는데 그 이제 스코틀랜드에서는 여기 우리 백삼십사 편이지만 거기서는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 편을 찬송곡으로 실어요. 이 백 편 지금 읽었던 온 땅에 여호와께 즐거이 찬송을 부를지어다 방금 읽었던 그 시편 백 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 곡에 넣어가지고 시편 찬송가로 불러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일 장에 보면 옛 백 편이라고 한 것은 어디를 따르는 거냐면 스코틀랜드를 따르는 겁니다. 스코틀랜드 전통을 따라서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일 장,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우리가 시편 그 백 편하고 지금 이 만복의 근원하고 좀 가사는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그러면 이건 좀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아, 그 미국에 아, 찰스 로빈슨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그 남장로교 공식 찬송가인 주 찬양이라는 그 곡에다가, 곡에다가 시편 백 편하고 방금 우리가 이제 부른 만복의 그런 하나님 있지 않습니까? 이걸 붙여넣어요, 같이. 그러니까 곡 하나에다가 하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합니다. 이 토마스 켄이라는 그 작사가는 영국 분입니다. 영국 그 성공회 출신 그 목사님이신데, 이분은 이제 그 찰스 이 세라는 어, 그 왕의 궁정 목사로 활동을 했던 그런 분입니다. 아, 이분은 되게 유명한 일화는 그 이제 죽을 때 그 일화가 남아 있습니다. 이분이 죽을 때에 그 남은 그 재산이 두 개가 딱 있었다고 그래요. 하나는 낡은 기타 하나, 또 하나는 말 한 필 딱 남았답니다. 그리고 죽을 때 유언할 때 뭐라고 유언하고 죽냐면, 어, 자기가 그 시신을 운구할 때에 자기가 그 목회했던 그 교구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 여섯 명에 의해서 운구를 하게 해달라. 그래서 이분 그 시신 운구할 때는 자기 교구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 여섯 명이 이분 시신을 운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처음에 이 작사를 썼을 때는 열두 절로 돼 있었어요. 우리는 한 절이지 않습니까? 열두 절로 돼 있었는데 그 제목이 뭐냐면 내 영혼아 일어나라 날이 밝았다, 이런 내용인데 그 부분 중에서 이 마지막 송영에 해당되는 내용이 바로 이 만목의 근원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 찬송을, 이것, 이 곡을 바로 이제 그, 어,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는 일 장 곡에다가 붙여가지고 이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이제 불러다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어, 선교사님들이 시편 백 편을 빼버렸어요. 빼고 요것만 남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백삼십사 편은 이미 스코틀랜드로 가면서 빠졌고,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에서 백 편을 붙여갖고 썼는데 우리나라 넘어오면서 요 내용을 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요, 요것만, 요 곡만 남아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좀 안타까운 얘기죠. 그래서 이제 왜 선교사님들이 그 내용을 뺐을까라고 했을 때 아마 이 선교사님들이 시편에 대한 인식이 좀 별로 이렇게 없지 않았는가, 이제 그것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왔는데, 특히 이제 이 그 곡을 이 작사를 하신 토마스 켄이라는 분은 그 영, 어, 영국에서 어, 어느 때 이제 한참 살았던 때냐면 그 성공회하고 로마 카톨릭하고 대립에 있을 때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교회 이렇게 분위기를 보니까 교회가 점점 그 경건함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도 소홀히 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게 되고, 어, 그런 상황에 있을 때에 다시 이 교회가 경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쓴 것이 바로 이제 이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열두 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천육백칠십사 년에 어, 써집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다 없어지고 우리에게 남은 것은 예, 송영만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배 시간에 오전에 부르지 않습니까? 굉장히 짧죠. 짧은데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까지가 지금 송영이 있고, 우리는 칠 장은 잘 안 부르게 되는데 거의 다 육 장까지만 지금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짧고 내용 자체가 전부 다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높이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아주 간결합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찬송가 일 장을 한번 보세요.
아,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간결하죠. 예, 우리 찬송의 대상이 분명히 나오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예배 시간에 불러지는 거거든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고 한 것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 더 믿음이 어, 강화되고 믿음이 더 성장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복을 주시고, 또 하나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진짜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예배하는 사람이다. 그런 신앙 고백도 여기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죠. 자, 그리고 이제 찬송의 대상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어, 단지 하나님 백성만 찬송하는 게 아니죠. 온 백성 찬송 드리고 하나님 백성만이 아니라 저 천사여, 예, 천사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이제 온 백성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 영어 원문에는 모든 피조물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모든 피조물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다음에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하나님을 예배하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는 아주 웅장한 거죠. 그러니까 찬송은 우리만 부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어쩌면 교회는 찬송 지휘자와 같아요. 앞에서 찬송을 인도하고 찬송을 지휘하는 사람 같고, 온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든 천사들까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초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장을 부를 때는 웅장함이 있어요. 웅장미가. 짧지만 웅장한 겁니다. 온 피조물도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자. 그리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송하자. 우리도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러니까 지금 온 만물이, 온 우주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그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일 장 찬송입니다. 아, 우리 그 찬송가에는 사실 이 그 시편 찬송가의 내용이 많지가 않아요. 제 일 장은 그런 면에서 좀 굉장히 귀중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러면 제네바에서 온 시편, 스코틀랜드에서 내려왔던 시편 백 편의 곡, 아, 이런 것들이 원래는 담겨 있지만 그걸 이제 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곡을 함께 여기에 담고 있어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일, 일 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 장을 부를 때는 아, 좀 이런 좀 생각을 가지고 아, 정말 웅장하구나. 우리만 찬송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온 피조물과 온 천사들을 다 초청을 해가지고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송하자는 그런 내용이 있구나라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이 찬송을 부를 때는 하나님 앞에 아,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분을 높이고 찬송하고 웅장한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